바다향이 가득한 해물탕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싱싱한 각종 해산물의 맛을 골고루 즐길 수 있는 해물탕 효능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은 행복이고 최고입니다. 첫 번째, 단백질 공급입니다. 다양한 해산물이 풍부한 단백질을 제공하여 근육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미네랄 함유입니다. 해산물에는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여 영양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. 특히 물고기류에 풍부하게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뇌 기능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항산화 작용입니다. 일부 해산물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면역 강화입니다. 해산물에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뼈 건강입니다. 칼슘과 인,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혈액순환 촉진입니다. 해산물은 철분이 풍부하여 혈액에 적정한 산소 공급을 도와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.